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초인의 시대 2부 49화 리뷰 시작합니다. 일단 이번 화가 휴재 이후 나온 미리 보기의 마지막 화가 나온 그 이후 그 다음 주에 나온 회차였는데요. 세인트펄의 역대급 등장 이후 독자들이 원하는 장면들이 다 나온 웹툰계의 어벤져스급 등장 씬이었습니다. 제인은 다행히 목숨을 부지한 것 같습니다. 다시 회복해서 나중에 네 번째 재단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2인종이 일으킬 대전쟁 때 제대로 된 100%의 제인의 힘을 보고 싶습니다. 이때 세인트펄이 2인종과 머리를 맞댈 때 세뇌 포섭당한 2인종들의 특징이 입안의 2인종 초인 때랑 같다고 느낍니다. 아직 시드가 초인들을 꼭두각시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난기의 방식과 유사하다는 하나의 단서가 되겠네요. 펄이 시게히라의 칼을 잡는 장면 또한 미칠 듯한 간지였습니다. 1성급 칼잡이의 칼 공격을 손으로 잡고 그걸 으깨버릴 정도의 힘과 담력이라는 게 너무 멋있는 연출이었습니다. 아무리 시게히라라 할지라도 칼이 어느 정도 부러진 이상 전력을 내기 힘들어졌네요. 시드의 모습을 보면 보통 2인종의 손가락은 4개인데 그거랑 상관없이 뿌리는 한 손에 4개에서 5개씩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다리에도 뿌리가 있기 때문에 지렁이의 숫자는 10개 이상이 될 텐데 엄청난 강점이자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약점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서울 침공 때랑은 다르게 바실로프가 늦지 않게 도착을 해줬습니다. 이어 난기 일행도 등장을 하게 됩니다. 바실로프와 펄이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난기 일행도 저 포탈을 타고 등장한다는 전개는 쉽게 상상할 수가 없었는데 까마귀 섬으로 가는 행보가 바로 호주로 오게 되는 지름길이 된다는 전개가 은근히 자연스러웠습니다. 이 정도 규모면 현재 1, 2성급 초인 2인종 2명과 시드를 상대하는데 딱 밸런스가 맞아 들어갑니다. 아직 시드가 증강 2단계 변신을 하지 않은 평범한 상태라서 시드가 극한에 몰렸을 때 어떤 힘을 더 발휘할지 기대가 됩니다. 정말 역대급 웹툰에 한 발짝 다가서는 전투입니다. 이상 2부 49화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